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든 것이 버거웠다. 이런 일기를 남기고 떠난 서울 서이초등학교 이십 대 교사가 숨진 지 내일이면 사십구 일이 됩니다. 교사들은 이날을 공교육 멈춤의 날로 정하고 추모제를 열 계획인데요. 부랴부랴 교육부는 토론회를 열어 집단행동 자제를 호소했지만 교사들은 추모의 뜻을 막지 말라며 반발했습니다. 지윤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업무 부담과 학생 지도에 어려움을 호소하다 숨진 서울 서이초 교사. 숨진 교사의 사십구 재인 내일 교사들은 전국 곳곳에서 대규모 집회와 추모 행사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하루 전인 오늘 교육부는 현장 교사들의 목소리를 듣고 개선책을 알리겠다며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내용이
첫 발언에 나선 차관은 추모의 뜻을 특정 목적에 활용하려는 시도를 경계해야 한다면서 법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수업일임을 헌법과 법률에 따라 규정하고 있는 것도 엄연한 현실입니다.
그러자 교육부가 수능적인 교사들을 몰아세우고 있다는 반발이 나왔습니다.
연가, 병가, 재량휴업일, 조퇴 혹은 퇴근 후 추모할 수도 있고요. 그 어떤 표현의 양식도 형식도 처벌의 대상이 돼서는 곤란합니다. 안 됩니다.
참석 교사들은 정당한 학생 지도 활동도 아동학대로 신고당하는 일이 빈번한데도 보호책이 부족하다고 성토했습니다.
보험을 지원해준다. 총알이 쏟아지는 전장에 내가 방탄조끼 줄 테니까 그냥 계속 뛰어 들어가라라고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세요.
토론회가 끝날 무렵 예고 없이 방문한 이주호 부총리는 교육 당국을 믿고 집단 행동을 자제해달라는 호소문을 낭독했습니다.
교권을 회복해야 한다는 마음은 교육부도 선생님들과 절대 다르지 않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의 곁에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임시 휴업이 예정된 전국 서른 개 학교 외에도 상당수 교사들이 개별적으로 연가 등을 쓰고 추모 행사에 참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육부는 최대 파면, 해임과 같은 징계도 가능하다는 입장이어서 추모 행사를 둘러싼 교육 현장의 갈등 수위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지은수입니다.
런던 협약, 공식 명칭은 폐기물 투기에 의한 해양 오염 방지 협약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어져 온 국제협약인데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런던 협약과 런던 의정서에 가입한 당사국들에게 일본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친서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또 오염수를 오염 처리수로 바꿔 부르자는 논의를 두고 창씨 개명이라며 비판했는데요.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국정 발목 잡기로 모자라 외교 자해를 하고 있다며 맞받았습니다. 박윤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단식 사 일차를 맞은 이재명 대표는 기자회견을 통해 내일 런던 협약과 런던 의정서 가입국 여든여덟 곳에 친서를 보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런던 협약과 의정서는 해양 환경 보호를 위해 폐기물의 해상 투기를 금지하는 국제협약인데 다음 달 사 일 당사국 총회에서 일본 정부가 이 협약들을 위반했다는 결론을 내리도록 촉구하겠다는 겁니다.
처리수라는 이름으로 창씨 개명하겠다는 해괴한 언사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염수에 들어있는 오염물질, 방사능 물질이 없어지기라도 하겠습니까?
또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는 해외 전문가들과 공동회의를 열고 유엔 인권이사회 등에 의원단을 파견하는 등 국제적 여론전에 나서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국제사회가 함께 문제의식을 갖도록 만들면 투기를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대해 국민의힘은 괴담과 가짜뉴스로 정치적 이득을 노린 민주당이 이제는 외교적 망신까지 자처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국정 발목 잡기로도 모자라 이제는 외교 자해 행위까지 저지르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행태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표를 향해 명분도 실익도 없는 방탄 단식쇼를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박윤수입니다.
정부의 예산 곳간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반도체 등 주력 기업들의 실적이 악화되면서 법인세 세수가 그야말로 가뭄인 상황인데요. 올해 세수 결손 규모가 오십조 원을 넘어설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채 발행 대신 각종 기금을 끌어다 쓰는 등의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정동욱 기자입니다.
반도체 호황이던 지난해 상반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조 팔천억 원이 넘는 법인세를 냈습니다. 올해는 사정이 다릅니다. 상반기에만 사조 원 넘는 영업 손실을 내며 법인세 납부를 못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사조 원이 넘었던 삼성전자의 법인세 납부액 역시 올해 상반기 천이백팔십억 원으로 구십칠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이렇게 경기 악화로 법인세가 줄면서 올해 들어 칠월까지 국세 수입은 이백십칠조 육천억 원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사십삼조 사천억 원 감소한 수치입니다.
자산시장의 침체로 인한 관련 세금, 그리고 어, 또 반도체 경기 급락 등으로 인해서 어, 기업의 이익이 많이 줄어들므로써 나타난 현상이다.
네. 네.
시장에서는 올해 오십조 원에서 육십조 원 사이에 세수 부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건전재정 기조에 따라 국채는 추가로 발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쌓인 부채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대로 방치하고 그냥 쉽게 지출 쪽을 늘려서는 국가 재정이 지속 가능하지 않겠다.
네.
따라서 이미 편성한 예산을 쓰지 않는 불용 방식과 지난해 예산의 잉여금으로 절반 정도를 확보할 전망입니다. 나머지 절반인 이십조 원 정도는 각종 기금을 모두 합친 공공자금 관리기금, 이른바 공자기금에서 끌어올 것으로 보이는데 환율을 관리할 때 쓰는 외국환 평형기금을 활용하는 방식이 유력합니다. 다만 예산 편성권을 독점하고 있는 기재부가 국세 수입 규모의 예측에 실패해 대규모 예산 결손이 초래됐고 그 결과 별도 사용 목적이 있는 기금을 일반 예산으로 끌어왔다는 점에 대해 책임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르면 이번 주 국세 수입을 경제 상황에 맞춰 다시 예측하는 세수 재추계 결과를 발표합니다. 이 자리에서 세수 결손 등을 메울 대책 등도 함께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정동욱입니다.
오늘 새벽 거제 앞바다에서 한 낚싯배 선장이 조난될 위기에 처한 다른 낚싯배를 돕다가 실종됐습니다. 해경이 수색에 나섰습니다. 백승우 기자입니다.
해양경찰이 뱃머리에서 망원경으로 바다를 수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근 해상 실종자 수색 중에 있음.
오늘 새벽 네 시 사십 분쯤 거제시 일운면 지심도 남서쪽 해상에서 구 톤급 낚시어선의 선장인 오십 대 남성이 실종됐습니다. 선장은 함께 출항한 다른 낚시어선의 추진 날개가 줄에 걸려 조난 상황에 이르자 자신이 줄을 끊으려 바다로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작업을 마친 선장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고 연락마저 두절되자 실종신고를 접수한 해경이 경비함정과 구조정을 동원해 열여섯 시간째 주변 해역을 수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세 시 반쯤에도 인천시 옹진군 소령도 서쪽 해상에서 어선 두 척이 충돌해 선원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선실 안에 있던 남성이 사고 충격으로 머리를 부딪혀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 반쯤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있는 한 오 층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오십 분 만에 진화됐는데 이 집에 살고 있던 칠십 대 여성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제가 막 소리 질렀어요. 불났다고 나오세요! 소리 질렀어요. 오 층에서 연기가, 거실 쪽에서 연기가 말도 못하게 많이 나왔어요.
주민 세 명도 유독가스를 들이마시거나 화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인천 영종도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 청소년으로 보이는 남녀 세 명이 소화기를 뿌리며 주차장을 가로질러 갑니다. 소화기 분말가루를 뒤집어 쓴 피해 차량은 쉰 대 정도로 추정되는데 경찰은 씨씨티비 속 인물들을 쫓고 있습니다. MBCNEWS 백승우입니다.
강력한 비바람을 동반한 구 호 태풍 사올라가 주말 동안 홍콩과 중국 남부를 강타했습니다. 성인 여성이 십여 미터를 날아갈 만큼 엄청난 위력을 가진 강풍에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십일 호 태풍 하이쿠이도 중국 남부에 접근하고 있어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베이징에서 이혜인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강풍에 쓰러진 여성이 바람에 떠밀려 십여 미터를 날아갑니다. 한동안 일어서지도 못합니다. 굉음을 내며 몰아치는 비바람에 세워놓은 차량이 떠밀려가고 바람에 날린 철판에 사람이 맞을 뻔하는 아찔한 상황도 연출됩니다. 태풍 사올라가 강타한 홍콩과 중국 남부 광둥성의 모습입니다. 상륙 당시 사올라의 최대 풍속은 시속 백육십이 킬로미터. 홍콩에서는 도심 곳곳의 나무들이 뿌리째 뽑혔고 부러진 나무나 바람에 떨어진 구조물에 파손된 차량도 많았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방파제를 넘어 해안가 건물을 덮치면서 출입문이 부서지고 내부가 물에 잠기는 등 침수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홍콩에서만 다친 사람이 일흔다섯 명, 피해 신고도 천이백 건이나 접수됐습니다.
海旁嗰邊，所以今次都好應風咯，即係成間屋都 feel 到啲冇乜特別嘅，有啲似山竹嗰啲咯。
광둥성 선전에서는 쓰러진 나무가 승용차를 덮쳐 차에 타고 있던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쳤습니다.
打幺幺零先。啊喂，你打幺幺零先。
중국 기상대는 사올라는 서부 내륙으로 이동하면서 세력이 약화됐지만 십일 호 태풍 하이쿠이가 대만을 거쳐 육 일부터 중국 남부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베이징에서 MBC 뉴스 이혜인입니다.
두 달 전 해운대 해수욕장 고층 호텔에서 불이 나 투숙객 수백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는데요. 당시 곳곳에 쌓여있던 불법 폐기물이 화재를 키운 한 원인으로 지목됐는데 화재 이후에도 관할구청은 관리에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현지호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호텔 건물에서 화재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지난 유월 해운대구의 한 호텔에서 발생한 화재로 투숙객들이 헬기와 사다리로 긴급 대피하는 소동을 빚었습니다. 삼십여 명이 병원 치료를 받고 십억 원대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하 주차장 곳곳에 쌓아놓은 불법 폐기물에 담뱃불이 옮겨붙으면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씨씨티비 토대로 거기에 담배 피러 간 사람을 확인한 게 있기 때문에 담배가 소화가 된 걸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그분이 나가고 곧 연기가 꽉 차기 시작하거든요.
화재가 난 호텔 근처에는 숙박업소가 밀집해 있습니다. 매트리스나 가구 같은 폐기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걸 어디에다 보관하고 있을까요? 이 일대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바로 근처에 또 다른 호텔 지하 주차장입니다. 주차구역에 불에 타기 쉬운 종이박스부터 침구류, 목재까지 쌓여 있습니다. 불이 나면 유독물질을 내뿜는 폐기물들입니다. 주차장 한쪽에 아예 분리수거장까지 만들어놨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이곳의 용도는 주차장과 계단실, 화재가 난 호텔 건물처럼 용도에 맞지 않게 쓰고 있는 겁니다.
옥에다가 이제 둘 데가 없잖아요. 아파트든 뭐든지 옥에다 폐기물을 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 옥내에 있지. 제가 볼 때는 전혀 뭐 문제될 거 없은 것 같는데.
근처 또 다른 호텔 주차장입니다. 계단 아래로 목재와 수건들이 쌓여 있고 바로 뒤로는 에어컨 실외기까지 설치돼 있습니다. 법에 따라 주차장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면 모두 불법이지만 호텔 공간이 협소하다는 이유로 폐기물과 기자재 등 가연성 물질을 무분별하게 쌓아둔 겁니다. 그러나 관할 지자체인 해운대구는 두 달 전 호텔 화재 이후에도 실태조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적재한 거 발견하면은 자, 이거 치우시오 이렇게 이행명령을 하고 그러면은 치우면 끝나버리거든요. 부설 주차장을 잘 관리하는지 이런 거는 하는 건 없고요.
경찰과 소방당국은 해운대 호텔 화재의 책임을 물어 호텔 법인과 관계자를 소방법 위반, 실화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그러나 해운대구는 화재 발생 두 달이 넘도록 호텔 측에 과태료조차 물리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현주호입니다.
케이팝보다 해외 수출 규모가 아홉 배나 많은 우리나라 콘텐츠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K-게임인데요. 기존 주류 한국 게임과는 다른 새로운 장르를 내세운 게임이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주 무대였던 중화권뿐 아니라 북미와 유럽 쪽에서도 반응이 뜨겁다고 하는데요. 공윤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푸른 바닷속을 탐험하는 다이버. 낮에는 물고기를 채집하고 밤엔 채집한 재료로 만든 초밥을 팔아 돈을 법니다. 거대 오징어와 사투를 벌이는 액션에 그물에 걸린 돌고래를 구조하는 감수성까지. 기존 주류 한국 게임과는 다른 해양 어드벤처를 내세웠습니다. 한 한국 게임 업체가 지난 유월 전 세계 동시 출시한 패키지 게임인데 세계 시장에서 호평과 함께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출시 당일 글로벌 일 위 게임 유통 플랫폼 스팀에서 판매 일 위에 오르더니 열흘 만에 누적 판매 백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최근엔 게임 리뷰 사이트인 메타크리틱에서 한국 게임 최초로 머스트 플레이, 반드시 해봐야 되는 게임에 이름을 올렸고 워싱턴 포스트도 올해 가장 편안한 경험이라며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비디오 게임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평화롭고 아름다워 보이는 그 바닷속 탐험이 처음부터 어 뭔가 경쟁과 협동을 엄청나게 푸시할 것 같은 요즘의 게임 세태와는 많은 다른 느낌을 주셨던 것 같아요.
And the winner is Lies of P!
지난해 또 다른 한국 게임 업체에서 개발한 패키지 게임 역시 세계 삼 대 게임쇼 중 하나인 게임즈컴에서 삼관왕을 수상하는 등 서구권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K-게임이 한국 콘텐츠 수출에서 차지한 비중은 육십칠 점 사 퍼센트, 음악, 이른바 K-팝의 아홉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전통적인 수출 효자 상품이지만 수출국의 사십이 퍼센트가 중화권이란 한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북미와 유럽 쪽에서도 큰 호응을 얻으며 성장 가능성을 확인한 겁니다.
어, 이제 한국에서 이게 나와라고 인식할 수 있는 어떤 변곡점이 하나 생겼다는 거죠. 어, 한국 산업적인 측면에서 이제 내수에서 해외로 메인 타깃이 변경되는 좀 중요한 시점이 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어요.
글로벌 게임 수요를 추가 확보하려면 모바일 게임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국내 게임 시장을 다변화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MBC 뉴스 공윤선입니다.
일본 관동 대지진 조선인 학살 백 주기였던 그제 조총련이 참여한 희생자 추도식에 무소속 윤미향 의원이 참석한 것을 두고 정치권 이념 논쟁이 확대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윤 의원의 의원직 제명을 촉구했고 윤 의원은 색깔론 갈라치기를 멈추라고 반박했습니다. 구승은 기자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십만 명 이상이 숨지거나 행방불명된 일본 관동대지진. 이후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등의 유언비어가 돌자 일본 사회 내부 불만이 조선인에게 향하면서 수천 명의 조선인이 학살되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조선인 학살 희생자를 기리기 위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도쿄에서 추도식이 시작됐고 지난 일 일은 백 주년 추도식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무소속 윤미향 의원이 참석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주최 측에 친북 재일동포단체인 재일본 조선인 총연합회가 포함돼 있는데 한국 국회의원이 의원 자격으로 외교부의 지원까지 받아가며 참석했다는 겁니다. 추도식에서 한 조총련 지도부는 한국 정부를 남조선 괴뢰도당으로 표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윤 의원의 의원직 제명을 촉구하며 이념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존립을 위협하는 단체와 어깨를 나란히 했으니 과연 이런 윤 의원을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으로 인정하는 것이 맞습니까?
외교부도 국회 사무처의 요청에 따라 차량 지원만 했을 뿐 조총련 관련 행사 참석은 부적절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윤 의원은 일본 시민사회단체와 동포단체로 구성된 추도실행위원회가 주최한 추도식이었고 조총련은 그중 하나였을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보수 언론이 색깔론으로 갈라치기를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MBC 뉴스 구승은입니다.
올해 여름은 해수면 온도가 관측 이래 최고치를 기록한 극한 폭염이었죠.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졌지만 대기보다 천천히 식는 바닷물의 온도는 지금도 이십칠, 팔 도의 고수온인 곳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양식장 물고기들이 잇따라 폐사하고 있는데 전남 완도의 광어 양식장들은 세 곳 중 한 곳이 집단 폐사로 시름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광어 십만 마리를 기르는 전남 완도군 고금면의 한 양식장. 작업인부들이 뜰채를 들고 죽은 광어를 떠내느라 분주합니다. 통로는 이미 폐사한 어린 광어를 담은 노란 바구니로 가득합니다. 최근 사흘 동안 폐사한 광어가 최소 오만 마리에 이릅니다.
앞으로 지금 계속 이 폐사가 이어지면 한 일주일 안에는 거의 십만 마리가 거의 다 폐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양식장에서 광어 폐사가 시작된 건 지난달 중순쯤. 고수온주의보가 내려지고 바닷물의 온도가 최고 삼십 도까지 오른 다음부터입니다. 광어 양식장의 바닷물은 수심 십 미터에서 채취합니다. 현재 온도계는 이십칠 점 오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십팔 도가 넘어가면 고수온 경보가 발효됩니다. 수온은 다소 안정됐지만 완도, 고흥, 여수 등 해역은 여전히 이십팔 도 이상 고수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폐사 피해가 신고된 광어 양식장은 삼십여 곳, 완도 지역 광어 양식장의 삼분의 일에 달합니다.
수온이 상승해서 한꺼번에 사 도, 삼 도에서 사 도 이상 올라가다 보니까 고기들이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
완도군은 고수온 피해 조사와 함께 또 다른 폐사 원인이 있는지도 조사할 예정입니다.
그 정확한 피해 원인을 알 수 없습니다만은 고수온 시기에 그 강진 사초리 저수지 민물 방류와 겹쳐서.
광어 양식장은 재보험 가입 대상이지만 고수온 특약을 하지 않은 어민들이 많아 기상이변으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게 될 상황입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지난해 경북 봉화 광산 매몰 사고 기억하시는지요? 생사를 알 수 없던 광부 두 명이 열흘 만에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왔었죠. 지하 깊숙한 광산은 암반과 흙 때문에 무선 통신이 불가능했는데요. 단단한 바위층을 뚫고 음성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술이 세계 최초로 개발됐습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경북 봉화의 한 광산에 토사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갱도에서 작업을 하던 광부 두 명이 매몰됐고 생사를 알 수 없었습니다. 붕괴 사고의 내부 통신망이 모두 끊겼고 생존을 확인하기 위해 천공기로 구멍을 뚫어 내시경을 넣거나 음파 탐지기까지 동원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광부들은 사고 열흘 만에 기적적으로 살아나왔습니다.
강원도의 한 광산으로 차량이 들어갑니다. 마치 개미집처럼 여러 층으로 나눠진 복잡한 구조의 광산 안에 가로 세로 일 미터 크기의 송신기를 설치했습니다. 신호를 보내자 석회암 바위층을 뚫고 사십 미터 떨어진 다른 층 갱도에 있는 수신기에 신호가 들어옵니다. 땅속에서 신호가 줄거나 반사되는 기존의 전파 대신 자기장을 활용했습니다. 광산이 많은 호주에서는 수십 미터 크기의 송수신기를 사용하는데 크기도 훨씬 소형화했습니다.
안테나 크기를 일 미터 크기로 소형화시켰고 손바닥만한 크기의 어, 자기 센서라고 하는 센서를 사용해서 어, 수신기를 구현했습니다.
지상과 땅속을 잇는 안테나를 설치하면 광산 붕괴 같은 사고에서 생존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걸 알려주고 그리고 내 위치가 어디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세계 최초로 성공한 이 기술을 통해 광산 붕괴나 지하 화재 같은 사고에서 구조와 대응이 원활해지고 지하에 묻힌 가스관과 송유관 관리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연구팀은 앞서 성공한 수중 무선 통신과 함께 통신 가능 거리를 백 미터 이상으로 늘려 상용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
북한은 어제 새벽 발사한 미사일이 장거리 전략 순항 미사일이었으며 발사가 성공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순항 미사일 두 발이 서해로 발사됐고 약 두 시간 동안 천오백 킬로미터를 날아가 목표 지점 상공에 설정된 백오십 미터 고도에서 공중 폭발해 핵 타격 임무를 정확히 수행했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러나 합동참모본부는 분석 결과 오늘 아침 북한이 한 발표는 과장됐다며 모두 성공한 것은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소방청이 테러 혐의점이 없는 국제 우편물은 일일구로 신고하는 대신 반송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본인이 주문하지 않았거나 정당한 수취인이 아닌 경우 해당 우편물 겉면에 반송 희망을 적어 우편 반송함에 넣으면 됩니다. 경찰은 최근 정체불명의 국제 우편물이 대량 발송된 사건을 조사한 결과 판매 실적을 부풀리기 위한 온라인 쇼핑몰의 불법 마케팅이었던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잠시 후 뉴스데스크에 이어 방송되는 탐사기획 스트레이트는 한 해 백억 원이 넘는 정부 보조금을 받는 단체 한국자유총연맹이 칠 개월 앞으로 다가온 내년 총선에 조직적으로 개입하려 한다는 의혹을 취재했습니다. 또 내년 총선 승리를 외치며 전국적으로 천 명의 별동대를 결성하겠다는 자유총연맹 핵심 간부의 행적도 추적했습니다.
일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기아가 에스에스지를 꺾고 팔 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올 시즌 리그 최고 마무리 투수 서진용을 무너뜨리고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손장훈 기자입니다.
기아의 타선은 일 회부터 뜨거웠습니다. 일 사 이 삼 루 상황에서 최형우가 선제 이 타점 적시타를 뽑아냈습니다. 이 회엔 올 시즌 홈런 세 개에 불과했던 황대인이 투런포를 쏘아올렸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오원석의 변화구를 잡아당겨 왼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삼 연패에서 탈출하려는 에스에스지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일 회 추신수의 선두타자 홈런에 이어 이 회엔 조영우가 스리런 아치를 그려 경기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동점과 역전을 거듭하던 승부는 팔 회에 갈렸습니다. 기아 하위 타선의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팔 번 김태군이 올해 리그 최고 마무리 투수 서진용을 공략해 동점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고 이어진 찬스에서 대타 고종욱이 서진용의 주무기 포크볼을 받아쳐 칠 대 육으로 경기를 다시 뒤집었습니다. 구 회 마지막 공격에서 김도영이 점수차를 더 벌리는 솔로 홈런까지 터뜨린 기아는 에스에스지를 팔 대 육으로 꺾고 팔 연승을 달성했고 엔씨를 제치고 리그 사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지금 진짜 더할 나위 없이 팀 분위기가 너무 좋고 그냥 이 기세에 좀 몰아서 좀 계속 끝까지 좀 가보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실에선 한화가 다시 한번 리그 일 위 엘지를 꺾었습니다. 구단의 투구 이닝 제한으로 시즌 마지막 등판에 나선 문동주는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으로 흔들렸지만 이 회 노시환이 큼지막한 이 타점 이 루타 등으로 뽑아낸 다섯 점을 끝까지 지켜내 오 대 삼 승리를 거뒀습니다. MBC 뉴스 손장훈입니다.
K리그에서는 광주가 선두 울산에 완승을 거뒀습니다. 외국인 선수 베카의 논스톱 발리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리그 일 위 울산 원정에 나선 광주, 전반 십칠 분 깜짝 선제골을 뽑아냅니다. 수비수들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이건희가 공을 낚아채 골키퍼 조현우까지 제치고 울산 골문을 열었습니다. 침착한 개인기에 정확한 마무리까지 울산을 상대로도 전혀 주눅들지 않아요. 그리곤 후반 구 분 외국인 선수 베카가 올 시즌 최고의 골 후보로 꼽힐 만한 원더골을 터뜨려 점수차를 더 벌립니다. 슈팅 타이밍과 궤적 모든 게 완벽했던 환상적인 발리슛. 골키퍼가 몸을 날려도 소용없죠. 무려 팔 년 만에 울산을 꺾은 광주, 주축 네 명이 빠진 상태에서도 이 대 영 완승을 거둬 리그 아홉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갑니다.
포르투갈 리그에서 나온 중거리포입니다. 이런 골이면 팬들도 벌떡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일요일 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하늘 표정이 참 변덕스런 휴일이었죠. 현재 레이더를 보시면 밤이 된 지금도 군데군데 비구름이 보이고 있고요. 특히 붉은색으로 보이는 전북 곳곳으로는 세찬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 비는 차츰 그치겠지만 중부지방은 내일 아침까지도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이후로도 우산이 있어야 안심되는 날씨가 되겠는데요. 오전부터 동풍이 또 비구름을 불어넣는 동해안 지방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가끔 더 내리겠고요. 오후부터는 서울을 비롯한 내륙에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곳에 따라 벼락이 치고 돌풍이 불며 한꺼번에 삼십 밀리미터씩 굵은 비가 쏟아질 때도 있겠습니다. 덩달아 습도가 높아져 내일 서울과 광주 등 서쪽 지방의 체감온도는 낮 동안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반면 동해안 지방은 이십오 도 안팎에 머물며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비가 내리는 동안 경남 해안에서는 순간적으로 시속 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강풍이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과 부산이 이십사 도로 오늘보다 높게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구 도, 대전과 대구도 삼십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주 중반까지도 비가 자주 지나겠고요. 내륙의 낮더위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일요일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